안녕하세요. 페인터 유서연입니다. 저는 선, 면, 색 등 아주 작은 단위의 요소들이 어떻게 평면 안에서 조합하고 해체되는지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과 관련한 평면 페인팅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의 작업들은 전시장에서 관람자를 관찰하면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관람자가 회화를 맞닥뜨렸을 때 어떤 막연한 두려움, 이 회화를 작가가 의도한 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어쩌나 하는 그런 막연한 두려움을 많이 관찰을 할 수 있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전시장에 들어섰을 때 작품을 이해해야 한다는 그런 의무감에 갇혀서 오히려 이 작품 자체를 온전히 감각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관람자들이 그런 막연한 두려움에서 조금 벗어나서 화면 안에서 조형적 요소들이 만들어내는 역동성이나 감각들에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도록 그런 회화를 제시를 하고자 합니다. 뭔가 관람자의 그런 감상 방식에 변주를 주기 이전에 우선 제가 회화를 시작하는 그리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부터 변주를 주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2D로 구현된 이미지를 그대로 캔버스에 옮기기보다는 제가 가상의 3D 공간에 입체 구조물을 제작을 해서 그 구조물에 어떠한 특정 시점에서 포착한 그런 이미지를 크롭한다든지 클로즈업을 한다든지 해서 그것이 이제 평면으로 옮겨지는 과정을 좀 세분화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를 캔버스로 옮겨오는 과정에 살짝씩 브레이크를 주어서 틀을 좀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평면 회화가 제시할 수 있는 가장 다양한 감각을 탐구하고 연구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보여드린 작품들 중에서는 이제 캔버스가 이제 변형된 모양으로 관객의 동선에 직접 개입을 하는 형태로 놓여 있다든지, 아니면 조각난 그런 캔버스 조각들을 관객이 직접 맞춰보면서 이미 그려진 이미지지만 그것을 재조합했을 때 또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관객이 직접 평면의 조합과 해체에 참여할 수 있는 회화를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저의 전시를 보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작품을 이해해야 한다 혹은 어떤 의도로 그려진 것일까 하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이 화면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여러 가지 색들, 면의 모양들, 질감들을 눈으로 관찰하면서 하나하나 약간 읽어나간다는 생각으로 뭔가 작품을 뜯어보고 음미하면서 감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